오, 되네. 드디어. 아! <laughs> 면서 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그레인입니다. 아이패드를 샀습니다. <laughs> 아이폰을 쓰고 있긴 한데 어, 애플워치도 쓰고 있긴 한데 뭐 어쨌든 저는 앱땡이가 아니거든요. 근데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아이패드를 사게 됐습니다. 말이 이상하죠? <laughs> 저의 전자기기가 애플화 되어가고 있으니까 어, 애플 주식을 사야 될 것 같아요. 제 동생이 얼마 전에 아이패드 에어를 샀거든요. 근데 동생이 쓰는 거 보니까 이것저것 쓰임이 좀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나도 한번 사볼까 하고 생각하다가 용량을 좀 큰 걸로 사야겠다라고 하니까 그러면 에어 살 바에야 프로 사지? 결국에는 프로를 사게 됐습니다. 지금 오늘 바로 배송이 왔고요. 애플 펜슬까지 구매를 했고요. 저는 하이마트에서 구매했어요. 지금 가장 저렴한 걸 찾았을 때 하이마트가 제일 저렴했거든요. 뭐 크리스마스 선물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의 구남친 현 남편 분께서 선물로 주셨습니다. 요거 요거 두 개 다. 그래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배꼽 인사. 아이패드 프로로 했고요. 이오육으로 구매했습니다. 와이파이 버전이고 유튜브에서만 봤지 내가 직접 할 줄은 진짜 몰랐어요. 애플은 이런 거 열고 뜯는 맛이 있더라고요. 뜯어보겠습니다. 우. 우. 아, 떨려. 아, 이게 뭐라고. 아, 떨려. 땅땅 짜라라. 신난 거 <laughs> 보이시죠? 오늘 아침에도 눈이 번쩍 떠지더라고요. 어, 요거를 이렇게 잡는 건가 보네요. 이렇게 잡았어. <gasps> 어떡해! 이렇게 아이패드 들어있고요. 요거 나중에 뜯어볼 거예요. 나중에 나중에 요거를 딱 열었을 때 음, 뭔가 설명서인 것 같죠? 설명서랑 충전기, 이렇게 패브릭으로 된 케이블을 하나 줍니다. 어, 요거는 많이 보셨을 거니까. 아, 떨려! 커피 한 잔 먹고. 아, 이게 무슨 일이야. 내 인생에 아이패드라니. 어떻게 뜯냐? 이거, 아, 이거 잘 뜯고 싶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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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렇게. 어, 어, 이게 아닌가? 이렇게 해서 앞으로 돌려서. 짜란! 아이패드 프로가, 어우, 차가워. 어우, 뒤에가 엄청 차가워요. 저는 스그 스페이스 그레이를 구매했습니다. 예쁘네요. 영롱하다. 생각보다 되게 얇아요. 되게 다양한 것들을 할 수 있는 아이티 기기치고 되게 얇은 그런 제품입니다. 어, 이거 켜지나? 여기 어, 꼭 눌러볼게요.
아! <laughs> 보이세요? 잘 안 보이시죠? 구십이 퍼센트 충전이 되어 있네요. 안녕하세요. 세팅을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애플 펜슬을 열어보겠습니다. 쭉. 우, 이것도 하이마트에서 구매했고요. 저희 동네에 롯데백화점에 하이마트 프리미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구매하고 거기서 찾아오는 식으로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오! 이렇게 뚜르르. Design by Apple in California 되어 있고요. 드디어! 아, 애플은 이렇게 좀 사용자를 위한 배려랄까? 가격은 뭐 사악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오! 여기 이렇게 비닐이 쌓여져 있네요. 여기 애플 펜슬이라고 써져 있죠? 아니 뭐 이게 기술력이겠죠? 왜 이렇게 비싸? 오, 드디어 설정이 끝났나봐요. 여러분 혹시 아이패드 쓰시는 분들 중에 사진 보정이나 영상 작업 그리고 그 이외에 좀 일상에서 활용하기 좋은 어플들 아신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제가 다운받아서 한번 사용해 볼게요. 그리고 저도 이렇게 서칭을 많이 해서 괜찮은 어플들 있으면 여러분들께 나중에 소개하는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이패드를 구매했으니까 그것도 프로로 구매했기 때문에 사진이나 영상 작업들을 좀 많이 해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다가갈 수 있는 그레인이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케이스 오면 그것도 한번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우리 자주 만나요. 그럼 안녕!